아니, 좀 자유롭게 있어요. 아, 자유롭게 찍어. 아니, 편하게 혼자니까. 아니, 일정 끝났어.
자, 안녕하세요. 라이브치과병원 인사팀 안준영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어요. 바로 이제 우리 병원의 미래를 책임질 진료실 세 분을 모셨고, 이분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에 입사한 공채 신입분들이고, 자, 우리 한 분씩 인사 먼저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교정과 진료실의 김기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외과 진료실 일 년차 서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외과 진료실의 일 년차 전혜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긴장하지 마시고, 벌써 시간이 칠 개월이 지났어요. 이제 그동안 라이브에 입사해가지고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이제 올해 공채를 준비하는 후배들한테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솔직하게 한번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우리 네 명이 이렇게 마주 앉아 있으니까 면접 볼 때 생각이 좀 납니다. 그날 다들 기억나세요?
네, 기억나는 것 같아요.
다들 긴장을 너무 했던 게 저는 기억에 남는데, 기훈쌤은 좀 어땠어요?
아, 저는 라이브 치과 홈페이지랑 유튜브를 통해 공부를 많이 하고 왔어요. 그래서 면접 볼 때 당연히 긴장은 됐지만 어, 준비했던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해졌던 것 같아요. 라이브의 역사, 창사 이념, 진료 과목, 시스템 등을 어필했던 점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정말 긴장 많이 됐었는데 그래도 한 번뿐인 기회잖아요. 그래서 후회를 하고 싶진 않아서 정말 최선을 다해 긴장 안 한 척 했던 것 같은데 혹시 티 나셨을까요?
티 났죠?
<laughs> 그래도 최근까지도 이 면접 때 모습이 기억에 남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때마다 아, 내 진심이 그래도 전해졌구나 싶었습니다.
와, 저는 그때만 생각하면 전 진짜 너무 떨려서 조금이라도 떨림을 없애려고 앞에 주신 물을 마셔보는데 물이 입으로 들어가는 건지 콧구멍으로 들어가는 건지 정말 분간이 안 갈 정도로 떨렸었어요. 손으로 물을 잡는 이 순간에도 손이 덜덜덜덜 이렇게 떨려가지고 어, 떨렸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저도 여러분들 그때 얼만큼 긴장하고 어땠는지가 잘 기억에 남는데, 이제 면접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이제 가능성을 보려고 이제 진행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 모두 솔직했고 눈빛이 굉장히 진지했어요. 그래가지고 아, 면접관들 모두 이분을 뽑아야겠다 생각을 했었어요.
라이브에 붙고자 하는 간절한 의지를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면접 봤던 것도 엊그제 같은데 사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면접 당시에 왼쪽에는 봉사시간 백 시간 채웠어요. 오른쪽에는 치위생학과 학회장이었어요. 라고 말씀하신 쟁쟁한 친구들밖에 없었어서 사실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인사팀 팀장님께서 합격 전화를 받자마자 어, 진짜요? 제가 붙었다고요? 이 말만 세 번 정도 외쳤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랬더니 팀장님께서 어, 그럼 다시 떨어뜨릴까요? 이랬잖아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팀장님?
기억나죠?
네. <laughs> 그때가 크리스마스 근처였는데 이거보다 더 큰 크리스마스 선물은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다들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제 병원에 필요한 구성원으로 자리 잡았고, 첫 번째 시작이 면접이었고, 이제 이 자리도 이제 다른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두 번째 면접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경험이 다른 후배한테 전해질 거니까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제 면접을 넘어서 우리 입사 첫날의 분위기는 어땠고 마음가짐은 어땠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기준쌤?
아, 십이월 이십육일에 합격 전화를 받았는데 아, 정말 꿈인 줄 알았어요. 어, 입사하기 전에 여행을 떠났었는데 아, 정말 합격해서 그런지 세상이 아름답더라고요. 제가 근데 외과 첫 출근 날에는 어, 외과에서 사용하는 기구랑 재료를 하나도 몰라서 어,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루 종일 이건 어디다 놓는 거지? 언제 쓰는 거지? 생각하면서 쩔쩔맸던 기억이 나네요.
다빈쌤은요?
저도 진짜 그때 너무 긴장됐던 것 같아요. 저는 첫 과가 보철과였는데 일은 너무 어렵지 않을까, 분위기는 어떨까, 또 첫날인데 몇 시까지 출근해야 될까 등등 걱정이 진짜 이만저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너무 떨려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 첫날에 한 시간 일찍 왔다가 긴장한 채로 계속 벌벌 떨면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저희가 유니폼 입고 딱 무전기까지 딱 착용하고 들어갔는데 아, 이제 나도 진짜 치과 위생사구나. 그때 실감이 났던 것 같아요.
혜정쌤은요?
저는 첫 과가 교정과였어요. 교정할 때 쓰는 기구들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학교에서 교정학을 배울 때랑 또 실제로 보니까 뭐가 뭔지 헷갈리더라고요. 진료 끝나고 남아서 직접 와이어랑 여러 기구들을 꺼내서 잘라보고 구부려보면서 기구에 대한 쓰임에 대해서 공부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그만큼 긴장감을 가지고 입사를 해줘가지고 지금의 안정감이 또 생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이제 적응해준 걸 굉장히 대견스럽게 생각을 하고 그 첫 번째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여러분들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첫날은 제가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 컸는데 어, 지금은 같이 일하는 좋은 선생님들이 있어서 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혼자였으면 쉽지 않았을 텐데 또 선배님들께서 되게 많이 챙겨주셨잖아요. 그래서 바쁘신 와중에도 잘 챙겨주시고 격려도 또 많이 해주셔서 금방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일월 이일에 입사한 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우리가 반년 차라니 정말 신기하죠?
시간이 굉장히 빠르네요. 자, 이제 우리 입사 첫날의 그 떨림이 지금의 안정감 만들었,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다음 이야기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질문지였어요. 라이브 입사하고 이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나 아, 이건 진짜 서운했다는 순간들이 있을까요? 기훈쌤?
아, 힘들었던 순간은 그 입사 초반에 진료실은 바쁘게 돌아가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못했었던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때 정말 행복했어요. 같이 일하는 쌤들에게 서운했던 점? 그런 점은 정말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으신 쌤들밖에 없어서요.
다빈쌤은요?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그럼요.
<laughs> 이건 사실 일 년 차라면 다들 한 번쯤 경험해봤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하루에 엄청 많은 환자분들을 보잖아요. 또 바쁜 날에는 중간에 손이 바뀌기도 하는데 초반에는 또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진료 상황 하나하나가 다 생각나진 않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저번에 오셨던 김땡땡님 왜 이렇게 하시게 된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기억이 안 나서 말씀을 못 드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지 않아서 다른 말씀을 못 드리고 죄송합니다 말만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지금은 환자분 성함 들으면 어느 정도는 기억나긴 하더라고요.
혜정쌤은요?
음, 저는 정말 시킨 것에 대해서 열심히 하려고 처음에 이제 스케일링이라는 업무를 주셨을 때 정말 꼼꼼히 했었다가 느리다고 한 소리 들었었어서 그 후로는 오케이, 체어 타임 이제 길게 안 해야지 라고 다짐을 하고 슉슉슉 빠르게 하는 것에 집중을 또 했었어요. 근데 또 어, 너무 빠른데 꼼꼼히 제대로 한 거 맞냐고 혼났던 기억이 뭐, 뭐 어떡하라고! <laughs>
초반에 다 누구나 그렇게 흔들리고 이제 그런 순간들을 지나왔다는 게 대단한 거죠. 자, 이제 서운한 순간들은 우리가 잘 체크했고, 어, 요즘에 이제 근무하면서 아, 이런 게 너무 좋다, 이런 건 잘했다는 순간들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기훈쌤?
아, 저는 그 임플란트 수술 끝나고 그 나이가 있으신 환자분께서 약국 위치를 지도로 봐도 모른다고 하셔서 약국까지 같이 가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아, 치과 위생사로서 별거 아닌 행동인데 환자분께서 너무 고마워하시는 모습을 보니 너무 행복했어요. 나중에 병원에서 우연히 만났는데 어, 저를 기억하시고 악수를 청하시더라고요. 아, 또 한 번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다빈쌤은요?
어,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하나 있는데 환자분들 잇몸 주변에 실 같은 거 넣을 때 많이 불편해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떤 환자분이 좀 툴툴거리면서 하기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덜 불편해 하실까 고민을 하면서 해드렸었는데 끝나고 나서 환자분이 하나도 안 아팠는데 어떻게 된 거냐, 다음에도 또 선생님한테 받고 싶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을 때 되게 뿌듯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고 나서 끝나고 집에 귀가하신 줄 알았는데 커피라도 주고 싶어서 사오셨다고 오늘 하루도 힘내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진짜 정말 하루 종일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혜정쌤은요?
와, 저는 그 임플란트라는 게 정말 하루 아침에 뚝딱 머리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처음에 픽스처 식립하고 또 뚜껑 다는 이 차 수술도 하고 본 뜨고 치아 머리까지 완전하게 씌워주려면 정말 싱글이라 하더라도 오, 육 개월은 걸리는데 그 임플란트 보철물을 최종 장착하시고 환하게 웃으면서 기뻐하시는 환자분들을 보면서 제가 막 더 뿌듯해가지고 더 신나게 막 주의사항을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유, 멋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성장이 병원의 힘이에요. 너무 방금 원장님스러웠나요?
약간? 네. <laughs>
네, 잘 들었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예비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 병원은 이런 게 좋다 하는 장점들을 한번 어필 한번 해주세요. 기훈쌤 먼저.
대표 원장님께서 항상 직원들을 생각하세요. 점심때마다 항상 맛있는 식사를 챙겨주시고 야간 근무 끝나고도 야식을 챙겨주시는 센스가 아, 정말 최고입니다. 뿐만 아니라 도보 오 분 거리에 기숙사도 제공해주셔서 출퇴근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저희가 다 라이브 팰리스에서 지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늦잠을 자도 오 분만 걸으면 바로 도착이기 때문에 지각, 지옥철, 출근길 이런 거 전혀 걱정 없고요. 또 저희가 입사한 지 한 팔 개월 정도 됐는데 그 기간 동안에도 업그레이드된 복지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정말 직원들을 위해서 무한히 발전할 수 있는 병원이구나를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저는 헬스장 지원해 주시는 거. 다들 박수! <laughs> 아, 병원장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더 큰 장점은 일터지만 마치 학교처럼 배움의 분위기가 살아있다는 점인데요. 다양한 재료로 자유롭게 실습해 볼 수도 있고 원장님과 선생님들께서 정기적으로 세미나도 자주 열어주세요. 덕분에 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우, 좋은 의견들이 많네요. 오케이, 이런 것들을 토대로 이제 예비 후배들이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이에요, 벌써. 이제 라이브에 지원하는 예비 후배들에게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기훈쌤?
저는 면접장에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라이브에 대한 모든 정보. 두 번째, 라이브에 무조건 붙고 말겠다는 마음가짐. 예비 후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예비 후배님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팁이 있어요. 어, 저 라이브 치과 병원에 들어오기 위해서 뭐 홈페이지, 인스타, 유튜브, 그리고 기사까지 이 라이브와 관련된 건 진짜 전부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사실 이건 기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안에서 나랑 통하는 가치관이 뭘까? 그걸 중점적으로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단순히 표면적인 모습만 보고 병원을 고르는 게 아니라 이 가치관이 맞아야지 오랫동안 즐겁게 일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장 먼저 나와 맞는 연결고리가 뭘까? 이거 먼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남은 기간 열심히 준비해서 저희 꼭 내년에 같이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진짜 현실적으로 자소서 스펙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일단 치과 보험청구사 삼 급, 또 치과 코디네이터, 한국 치위생과 학회 학술대회 수상 등 전공과 관련된 자격증과 더불어서 오픽이나 심폐소생술과 자동 심장충격기 수료증까지 준비해두었어요.
어, 자소서에 자격증을 적는 항목이 있었어서 한 줄이라도 더 채우고 싶은 마음에 운전면허 이 종까지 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학교 방송국 아나운서나 댄스팀 활동, 해부학 연구회 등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선 적극적으로 도전했고 이러한 도전 정신을 제 메인 어필로 삼아서 자소서를 열심히 작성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자신에 대한 임팩트 있는 장점 하나를 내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이제 올해 후배들한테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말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 앞으로 라이브에 지원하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라이브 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촬영 끝.
촬영 끝났어요? 아, 고생했어요.
아,
아, 혹시 서운한 순간 나도 말해도 되나요?
바로 꺼, 바로 꺼.